24년 6월 20번이고, 자, fx 최고차 1짜리 이차함수래. 똑같이 잡을 거야. 왜냐면 나는 f9를 구해야 되니 fx를 결정해야만 해. 자, 그러면서 gx는 자, 정적분으로 표현된 하나의 식일 뿐이고, 자, 누가 봐도 이 조건, 너네 박스 있는 자, 이 조건을 해석하는 게 관건이겠다. 자, 그래도 우리는 놓치지 말고 여기 기본적인 풀이, 자, 구간에 x가 있으면 뭐 하셔야 돼? 같은 거 대입하셔야죠. 얼마? 0 대입합시다. 자, x에 0 대입하면은 같은 구간 정적분은 면적 없잖니? 0. 자, 그리고 두 번째 기본 거. 자, 구간에 x 있으면 뭐 하셔야 돼? 미분하셔야죠. 자, 미분하면 g prime x. 자, 미분하면 x를 t에다가 넣으면은 fx. 이렇게 되시겠네. 됐고. 자, 다른 해석하러 가자, 이제. 자. 일단 g0은 0이니까, 자, 여기다가 살포시, 자, 그림. 이제 수투는 이제 뭐 하는 거냐면, 스케치를 해보는 거야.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림을 막 이제 고민해보는 거야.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안 되면 또 바꿔보시고. 일단 G0은 0이니까 0일 때는 0이 지나야 되나? 일단 지나줘야 될 것 같아. 그리고 1의 오른쪽에서는 이 조건과 이 조건이 만족돼야 되는데 우리 이거는 좀 괜찮을 것 같아. GX. GX는 함수고, 자, G4는 어떤 4에서의 어떤 함수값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즉 이 식에서 너네 이거 정도 캐치할 수 있니? GX라는 함수의, 자, 이 함수의 무슨 값? 최소값은 얼마? G4 이상이어야 돼. 거꾸로 생각하면 G4 이상이어야 되니 G4가 제일 낮은 거 아닌가? 그래서 얼마? G4가 자, 최소값이 됩니다. 너네 이게 뭐 나타나는데 너네 이런 거 잘 보잖아. 이렇게 뭔가 해가 나와버려서, 그치? 이거의 해, x의 최소값 얼마야? 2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부등식은 <clears throat> 최대나 최소를 간접적으로 알려주는 표현이더라. 아, 그럼 G4가 최소니까 GX 잘 모르겠어. 근데 GX는 적어도, 자, FT 적어도, 자, 얘가 FT 집어넣고, 자, 2차를 적분하면 몇 차가 나오겠니? 3차가 나올 겁니다. 적어도, 그치? 자, 그래서 G는 몇 차? 자, 3차까지는 캐치해놓고 그림 그릴게. 이제 모르겠어. 이게 GX를 한번 때려보지 뭐, 그치? 그럼 일단 요 해석 때문에 요거는 가능하시겠네. GX 이렇게 그려질 때 어때? 1 오른쪽에 얘들아, 그럼 1은 이쯤에 있을 거 아니야, 그치? 1의 오른쪽 다시 이쪽에서 우리는 GX의 최소값이 얼마더라? G4가 돼야 되니, 즉 4라는 지점에서 딴딴딴 생기는 이 좌표가 4, G4라고 표현되실 건데 얘가 최소값 맞아 안 맞아? 맞네. 그러면 즉 알겠지만 G4는 무슨 소? 극소라는 자 해석이 딱 나와버렸네 지금. 괜찮습니까? 야무지죠? 됐고. 자, 성공.
식도 미리 만들자. G4, 4에서 극소니까, 그치? X는 4에서 GX가 극소니까 G prime X, G prime 4는 얼마입니다? 0입니다. 우리가 써먹은 식 하나 나오셨네. 이제 A하고 B가 문자가 두 개니까 식 하나만 띄우면 되겠네. 아, 걔가 이거인 것 같다. 그치? 자, 절대값 씌우자. 괜찮을 겁니다. 자, 요 식. 자, 이게 GX의 지금 그래프의 스케치였다면 이걸 가지고 절대값, 절대값을 씌워버려, 알겠지? 절대값이 어떻게 됩니까? 엎으면 되죠. 0 한번 지나고, 자, 그래프, 저 그래프를 뭐 가지고 와서 이렇게 똑같이 엎어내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이게 y는 자, 절대값 gx가 맞을 것이고, 자, 포인트 옮겨내자. 여기가 0이야. 자, 1은 여기야. 그리고 4는 여기였어. 괜찮습니까? 자, 그럼 3의 위치 빨리 찍어보세요. 얘도 마찬가지야. 이 부등식 해석 똑같습니다. 얘가 하나의 함수야. 이 함수는요, 어딘지 모르지만 3에서 발생되는 이 값에다가 절대값 씌운 어떤 하나의 값보다는 무조건 커야 돼, 알겠지? 그러면 G3의 절대값 3 어디 있어야 될까? 어디? 말했지만 수학선생님 애매한 포인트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 어디 될 것 같아? 여기가 되지 않습니까? 그치? G3이 여기가 돼야 절대값 0이잖아, 그치? 그러면 1보다 큰 어디를 잡아도 이 3보다 이 3에서 찍어지는 G3의 절대값 크기는 0이니까, 그치? 걔보다 무조건 커, 안 커? 크겠죠. 납득된 여기까지? 아, 그럼 다시 와가지고 자, 계산항상 원래까지 마무리하셔야 돼. 여기가 3 맞아, 안 맞아? 맞겠네. 여기 3이니까. 놓친 거 없으셔? 자, 나 이거 이해 안 된 사람 위해서 혹시 3 여기다 살짝 바꿔봐. 여기가 G3이잖아, 그치? 절대값 씌웠지? 근데 내가 만약에 어떤 X의 포인트를 여기로 딱 반대로 잡아볼게. 됐습니까? 얘가 더 작지 않습니까? 말 돼, 안 돼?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3은 무조건 어디죠? 다시 한번 3 어디? 자, 무조건 여기가 돼야 됩니다. 됐지? 가자, 계산하자. 자, 그럼 여기가 이제 GX. 자, 원래 거니까 아, G3은 얼마일 뿐이야? X축이니까 0일 뿐이네. 자, 식 두 개 갖고 오셨네. 계산만 야무지게 합시다. 알겠지? 이거부터 하자. G prime 4 여기다 하자. 20. 여기에다가 G prime 4. 그러면 얘가 4니까 F4. 자, F4는 여기 쓰시면 되겠다. 여기 쓰시면 되겠다. 네. 그러면 F4니까 16 더하기 4A 플러스 B. 자, G prime 4는 0. G prime 4는 0. 이렇게 하나 잡으시고. 자, G3은 요거 써야 돼. G3은 여기가 GX, 여기가 G3이니까 X에다 얼마 대입하셔야 돼? T한테 3 대입하셔야 돼. 그러면 일단 쓰자. G3은요, 저기 GX 정적분에서 끌어갖고 온다면 integral 0부터 3까지 FT ft, 아, 한번 써줄게 그냥. Ft dt 되고 한 번 더 쓰지 뭐. 0부터 3까지 ft는 저 갖고 오니까 t제곱 at 이렇게 되겠네. 얘 또한 얼마가 돼야 돼? 해석을 해본 끝에 0이 돼야 돼. 자, 계산하면은 정적분, 자, 3분의 t의 3제곱, 자, 2분의 at의 제곱, 자, bt가 되고 구간 0부터 3까지. 자, 3 넣으면은 9 하나, 자, 2분의 9a 하나, 자, 3b. 자, 0 대입해봤자 다 0이네. 그치? 얘는 얼마? 0이 되시겠네. 자, 정리나 하자. 계산이나 좀 잘하자. 자, 위에 거 이거. 자, 이것만 정리해. 미안한데. 자, 2 곱하자. 2 곱하면은 자, 그리고 3, 3, 3, 3 나누자. 6 이렇게 되시겠네. 그래서 밑에 것도 써줄게. 위에도 쓰자. 4a 플러스 b는 자, 빼기 16이고, 자, 3a 플러스 2b는 자, 빼기 6. 자, 이렇게 되니까 열린만 잘하면 ab 나와 안 나와? 나오겠네. 계산 마무리 해보라. 알겠지? 예. 요 계산 치시면 ab 나올 거니까 딴 나올 것이고 F9까지 무난하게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올 거야. 참고로 이 계산 좀 복잡할 거야. 알겠지? 분수 나오고 좀 추잡하게 나오거든? 그냥 끝까지 이악 물고 해봐. 알겠지? 네, 됐습니다.